두더지의 고민. 아, 눈이, 눈이 펑펑 오는 밤이었, 어, 뭐야, 뭔 말이에요?
눈이 펑펑 오는 밤이었어요.
그날 두더지는 고민이 하나 생겼어요.
뭘까?
두더지는 총총총 눈밭을 걸어 앞을 보고 있지만 머릿속에는 고민이 떠나지 않았지.
어떤 고민?
않았지.
어떤 고민일까?
머리 위로 눈이 쌓이는지도 몰랐어.
고민이랑.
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두더지는 그제야 머리 위에 눈이 수북이 쌓인 걸 알았어. 그리고 그 눈으로 작은 눈덩이를 만들었지. 할머니가 해준 말을, 말이 문득 생각났거든.
무슨 말이 생각났을까? 네.
네.
아빠, 키 잘 크세요.
애야. 아,
괜찮아?
애야, 고민이 있을 때는 말이지. 고민을 말하면서 눈덩이를 굴려보렴. 그러면 고민이 다 사라질 거야. 두더지는 열심히 눈덩이를 굴려서 난 왜 친구가 없을까? 얼마 가지 않아 쫑긋 귀가 솟아나와서.
쏙 나왔어.
하지만 두더지는 아무것도 보지 못했고 그만!
어떻게 됐을까?
따단.
어?
보자. 앞에 얘 이건 뭐야?
앞에 뭐였을까?
뒤에서 어?
없는데?
그냥 풀 같은 거였나?
개구리 발 같은데?
그러네.
맞네.
나중에 한번,
잠시만.
나중에 한번 보자. 뒤로.
겨울 내내 친구가 없으면 어쩌지?
아니, 계속 쏙쏙쏙 들어가고 있나 봐.
어디, 아!
맞아. 응.
아직도.
일, 어쩌지 했어.
다시
아니야? 어디선가부터 해.
어디선가 피리 소리가 들려왔어. 하지만 두더지는 아무 소리도 듣지 못하고 그만.
그만. 음.
영영 친구가 안 생길지도 몰라. 어디선가 맛있는 냄새가 풍겨왔어. 하지만 두더지는 아무 냄새도 맡지 못하고 그만.
응.
똥돼지.
똥돼지를? 어!
눈덩이를 굴리다고 뭐가 달라질까? 어!
<laughs> 돼지.
눈덩이는 점점 커지고 두더지는 점점 작아졌어. 응? 왜?
<laughs> 너무 힘들어서 발로 굴리고 있나 봐.
그리고, 그리고 이번엔 또 그만!
아직 두 개밖에 못 채웠어.
히히히.
찌.
어느새 눈덩이는 어마어마하게 커졌어. 두더지는 물끄러미 하늘을 바라보았지. 내 친구는 어디에 있을까?
어디에
여기
지금
있을까?
있는데.
있잖아.
<laughs>
띠띠띠띠띠. 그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고 희미한 소리가 들려왔어. 푸스슥, 푸스슥 두더지는 눈덩이 속으로 들어가 보았지.
나.
아, 눈덩이 속으로 들어갔네. 두더지는 땅을 잘 파니까 맞지?
어.
응.
근데 왜 눈을 파지?
<laughs>
짝짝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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저 등에 딛고요.
그러, 그건 여우였어.
아, 나 등이 아프네.
난 피리 연주를 들려줄 친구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커다란 눈덩이가 나타났어. 둘은 얼마나 들, 들어갔을까? 평, 평범한 엉덩이가 쏙. 넌 누구니? 엉덩이! 여기서 방귀 뿌! 여기서 뭐해? 난 저녁을 함께 먹을 친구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얘가 저녁 아니야? 돼지고기.
그, 그건 멧돼지였어. 셋은 얼마나 들어갔을까? 드르렁 드르렁 초, 초록색 얼굴 속?
어? 진짜 개구리가 있었네?
어, 개구리잖아.
맞잖아, 내 말.
개구리야, 여기서 뭐해? 응, 난 분명 잠을 자고 있었는데 여긴 어디야?
아, 겨울잠을 자고 있었구나.
결정자고 있다가 갑자기 큰 게 와서 땅까지 쑥 들어가서 들어간 걸.
하, 엄마 이거 잡고 올라가고 있어.
음.
넷은 얼마나 들어갔을까? 버둥대는 다리가 쏙! 멧돼지 위에 여우, 여우 위에 두더지가 버둥대는 다리를 잡고 하나, 둘, 셋! 으러쭈!
이건 누구냐?
누굴까? 넘겨보자.
그건 토끼였어. 난 나를 찾아줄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었어.
음.
다섯, 다섯은 얼마나 들어갔을까? 갑자기 커다랗고 시커먼 손이 쑥. 어, 어디, 아! 어.
엄마야! 엄마! 넌 누구니? 여기서 왜 있는 거야? 난 친, 친구 삼아 눈사람을 만들고 있었는데 커다란 눈덩이가 나타났어.
어? 얘도 언제 친구 눈사람 만들었는데 쟤도.
그건 곰이었지. 여섯은 얼마나 들어갔을까? 어, 손전등 어디 있지? 아, 햇빛이구나. 나 손전등인 줄 알았는데. 와, 바퀴다. 눈덩이 밖으로 모두 쑥. 그리고 저 너머에서 쑥. 그건 아침 해였고. 두더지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어서.
개구리가 겨울잠에서 깼다.
우리 이제 뭐하고 놀까? 두더지와 친구들은 행복한 고민에 빠졌어.
음.
오, 재밌다.
재밌었어? 이제 친구를 찾았다, 맞지?
어. 근데 뭔가 친구 찾는 게 나는 엄청나게 빠르게 친구를 찾는데 학교 가서도 빨리 찾아. 유치원에서도 빨리 찾아.
그래.
잠깐만요. 제가 문제 한 개 낼게요.
끝! 문제예요?
차가 부딪히면 정답은
뭐야?
붕어빵, 붕어빵이에요. 왠지 알아요? 붕어빵!